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12월 12일 월요일이고요. 여기는 반반다육농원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다육이는 여기 이름표 보이세요? 샤롤로즈라는 아이거든요. 저희가 정리하다 보니까 아이가 이제 물들기 시작해 너무 이뻐서 보여드리려고. 요 아이는 지금 아직 파란데 요 아이 보이세요? 이 끝이 빨개졌죠? 이게 전체적으로 다 붉게 물이 들거든요. 요 샤롤로즈 지금 다 군생이에요. 다 한 몸이고 너무 이뻐요. 어떤 분들은 이거를 솔방울 같다고도 하고, 근데 얼핏 보면 바위솔하고도 많이 모양은 비슷해요. 이게 로제트 형식인 애들은 좀 비슷비슷하게 생긴 애가 많아서. 근데 요 아이는 샤롤로즈라는 아이예요. 이게 저도 사실은 처음 키워본 거거든요. 저희가 국민다육이만 하다가 요거는 국민다육이는 아니에요. 좀 가격이 국민다육이 위에 건데 또 많이 밑으로 내려왔더라고요, 가격이. 근데 아직은 국민다육이에서는 좀 보기 힘든 샤롤로즈라는 아이예요. 요 보이세요? 이 아이도 얼굴이 4개인데 이쁘죠? 요렇게 다 얼굴이 3개, 4개. 요렇게 이 아이도 얼굴이 4개고 또 요 사이사이 약간 철학기가 있는 아이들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게 이뻐서, 요게 요 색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요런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빨갛게 잎 전체가 핑크색, 아주 진한 핑크색처럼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오늘 영상 올립니다. 오늘은 아침에 마이너스 5도고 내일은 마이너스 2도인데 저희가 수요일날 이쪽에 또 마이너스 12도나 온도가 내려가고, 그 다음, 그러니까 이번 주말은 계속 마이너스 11도, 13도 그래요. 그래서 오늘 마저 연탄난로를 또 하나 놨거든요. 이제 계속 추위와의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구경시켜 드리려고. 겨울엔 사실 다육이가 물들어서 이쁜 다육이도 있지만 많이 보여드릴 게 없어요. 봄에는 많이 깨생해서 좀 이쁜데 요 계절이 좀 애매해요. 근데 요거 오늘 이 농장 정리하다가 이뻐서 저도 영상에 담아놓고 싶어서 보여드려요. 요 아이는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 샤롤 로즈라는 아이예요. 다 한 몸이고요. 이게 전체적으로 붉게 빨리 물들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추울 때 온도차가 좀 심하면 물이 빨리 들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추위 가시고 나면 좀 더 빨개질까 궁금해요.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로제트 정야를, 저는 다육이 중에 정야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로제트 된 아이들이 이쁘더라고요. 저는 뭐 정야, 뭐 에그리원 이렇게 로제트 형식으로 자라는 아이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좋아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나 제가 이뻐서 완성분에다가 요렇게 심어 놨거든요. 요것도 빨리 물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물들지 너무 궁금하고, 정말 로즈가 장미 모양이 있어서 로즈가 들어간 것까지 모르겠는데 정말 웬만한 꽃보다 더 이쁜 것 같아요. 모양이 얼핏 보면 진짜 꽃송이 같아요. 겨울에 다육이 관리하기 힘들어도 잘 관리하셔서 냉해 입지 않도록 잘 하시고요. 오늘은 요 샤롤로즈 보여드리고 또 다음 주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반반다육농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